To the dream, we are the SOOP StarCraft League. We are the SOOP StarCraft League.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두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김지성과 이예훈 선수 온라인 상대 전적은 3대0, 5월부터 8월까지의 기록입니다. Overlord 방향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예훈 선수가 빠르게 앞마당을 가져가기보다는 먼저 spawning pool을 건설해주면서 mutalisk 타이밍을 최대한 앞당길 생각이 있어 보이거든요.
자, 여기는 네. 이거 모아요, 모읍니다, 모아요. 네. 야, 모읍니다, 모아요. 자, 여기서 자료 내려와서 바로 command예요.
네. 대놓고 짓는 것이 아니라 입구 쪽에다가 이제 command를 짓는 더블을 좀 준비를 해가지고 왔어요.
지금 이예훈 선수가 하는 build는 빠르게 spawning pool을 건설하기는 했지만 결국에 저글링에 힘을 주기보다는 mutalisk 타이밍을 앞당겨서 mutalisk 컨트롤로 게임을 끝내겠다는 생각의 build라서 이렇게 되면은 김지성 선수의 빠른 더블 플레이가 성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네. 오, 지금 들어와서 지금 확인하고 있죠?
다 확인했어요.
네, 일꾼 좀 내보내고 있습니다. 추가 barracks까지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4링이에요.
네, 이 저글링들이 최대한 지금은 생존하는 게 목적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나 좀 터졌고 여기도 일꾼 하나 끊어냈습니다.
여기서 이예훈 선수는 무리하게 저글링으로 전투를 하기보다는 최대한 돌려주면서 저 저글링으로 상대방의 시선을 끌고 본인의 mutalisk 타이밍을 앞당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
네.
네.
김지성 선수가 추가적으로 저글링이 나오는 거를 SCV로 아직 확인을 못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저 발업된 저글링이 상대방의 본진에 난입하게 된다면 그대로 게임 끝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벙커 하나 좀 완성됐고, 자,
네.
SCV 나와 있어야 돼요, 김지성 선수.
준비하고 있어요. 들어갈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SCV 나와 있어야 됩니다.
네, 추가 저글링까지.
체크가 늦었어요. 체크가 늦어서 이거는 예,
야, 이거 들어가는데요, 들어가는데요. 자,
난입하면 안 돼요.
왼쪽으로!
난입하면 안 돼요.
난입, 와, 들어갔어요.
왼쪽으로!
자, 위에 둘.
아, 왼쪽으로 지금은
네, 이거 들어갔어요. 와!
그 저글링이 command center를 이고 있으면서 빠르게 이제 안정화되지 못하게 만들었고, 초반 들어간 저글링이 어느 정도 어그로를 끌어버리는 바람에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저글링에게 통로를 지금 내주고 말았고, 문제는 뭐냐?
네.
콤보 형식의 공격이란 거예요.
그렇죠. Spire tech가 지금 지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조금 있으면 완성입니다. 서플부터 좀 두드리기 시작하는데 지금 6개입니다. 추가로 지금 위에서 더 내려오고 있어요.
네.
서플 하나, 서플 하나. 자, 달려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쫓아냈고요.
8기.
본진으로 바로 직격하면서 mutalisk로 숫자를 계속 모아서 한 군데를 돌파하고자 하는 이런 마인드가 지금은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서플 하나 깼어요.
네.
조금 더 적극적으로 mutalisk 컨트롤로 이득 봐야 됩니다. 이 정도로는 부족해요.
네. 여기 하나 깨고요.
네.
아카데미, 아카데미, 아카데미.
자, 아카데미.
그리고 아직까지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서 지금 이 타이밍을 어떻게 해서든 살려야겠죠?
아카데미.
이예훈.
네, 추가 mutalisk 하나 또 나왔어요.
네, 치고 빠지면서 지금은 저 아카데미 건드려주면서 marine medic도 지금은 공략하기 되게 좋은 위치거든요.
어? 와, 아카데미 낚시?
아카데미 여기가 골목길이라서 marine이 사실은 싸우려면은 가스통 왼쪽으로 돌아서 들어갔어야 됩니다.
어? 어? 와! 네.
아카데미가 깨졌어요.
아, 업그레이드도 안 됐어요.
네. 그러다 보면은 계속 이 지점이 지금은 균열이 생길 수 있는 거죠.
네. 자, 여기서 다 낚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엠베. 자, 세 개의 터렛이 지어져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병력 숫자 좀 줄이고 있는데 소모전.
네.
자, 중앙 위치.
Bionic 병력이 좀 부족하고 그다음에 이제 오는 위치가 전부 다 골목길에서 오는 위치라서 mutalisk에게 조금 속절없이 당하고 있습니다.
네. 와. 네, 위에서 mutalisk 계속 나오죠.
그래서 지금 김지성 선수는 어떻게 해서든 turret으로 저 mutalisk가 더 파고들지 못하게 추가 피해를 막아야 됩니다.
네. 지어지는 터렛도 계속해서 파괴를 하면서 길을 열고 있어요.
네, 이 지역에서 또 수비를 하기 위해서는 좁은 골목길로 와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하나씩 하나씩 끊길 수 있거든요.
네. 네, 여기서 지금 이제 희생해 가면서 지금 소모전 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가 열려 있습니다.
네, 아래쪽도 열려 있고, 예, 아래쪽도 지금은 열려 있고 지금은 barracks가 두 개에서 머무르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건 빠져나가야겠네요.
아래쪽에는 터렛이 꽤 지어져 있는데, 오우. 네, 일꾼이 계속 터져나가요.
네.
여기서 막으면서 테란이 역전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발키리나 vessel까지 준비가 돼야 테란이 역전하는 그림을 꿈꿀 수가 있는데 너무 많이 휘둘리는 나머지 tech에 대한 준비가 아무것도 되지 않은 상황이라.
네, 공일업.
아, 인프라가 안 늘어나면은 결국 turret으로 꾸역꾸역 지금은 쫓아낸다고 하더라도 뒤에 뭔가 조합돼서 오는 병력이라든가 혹은 숫자가 더 는 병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막을 수 있는 수단 자체가 없어요.
네, 싹 쓸어버리네요.
예, two barracks에서 지금은 본진은 싹쓸이 당했죠, SCV가.
네. 와, 이거 자원 하나가 지금 못 돌아가고 상대는 트리플에 병력 추가는 계속되고 있고, 자, 인프라까지 지금 늘려놓고 mutalisk 지금 7기, 거기다 lurker까지 갖춰졌고 지금 hydra까지 나왔어요.
예, lurker 한 5기 정도에다가 hydra도 지금은 있고 무엇보다 comsat이 지금은 없는 상황이에요.
네. 자, 입구 쪽으로 압박 들어가는데요. 지금 인프라가 어우.
아, lurker 입구 쪽을 어쨌든 건물로 수비를 해보고자 합니다만은 결국 이 지역을 수비하기 위해서는 보다 많은 병력 그리고 그 탱크라든가 나머지 병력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네. 계속 지금 들어오면서 압박하고 tech defiler mound 입구를 아예 걸어 잠궜어요.
Defiler mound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네. 걸어 잠그고 나서 defiler 나온 다음에 그냥 swarm 뿌리면서 천천히 들어가도 돼요. 왜냐면 테란이 tech가 없으니까.
네.
아, GG!
GG 싹쓸이! 자, 이예훈 선수의 zergling 난입으로 상대 흔들고 난 이후에 mutalisk로 쐐기를 박으며 승리 따냈습니다. 승자전 올라갑니다.
Winners rise and losers fall. Reflexes sharp, minds enthrall. Gamers play, this never ends. SSL, where legends play. SSL, we fight tonight. Battles in the storyline. From the shadows to the dream, we are the superstar League. We are the Superstar League.